이 일이 너무 나랑 안 맞는 게 막 이 단전에서부터 느껴지고 아 정말 못하겠는 거예요. 그냥 저 한 명 먹여 살리는 삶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경제난이 느껴지는 거예요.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했을 때는 이 선택지 외에 다른 것들을 포기하게 되는 삶을 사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이 선택을 한 나에게 힘을 실어주고 싶은 거죠. 저는 제가 했던 모든 선택이 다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. 안 해봤다면 더 후회하지 않았을까? 여러분 안녕하세요. 하묭입니다. 여러분은 후회를 잘 하시는 편인가요? 저는 어릴 때부터 후회를 잘 하지 않는 편이었는데요. 후회는 보통 지나간 일에 대해서 현재에 내가 판단을 하는 거잖아요. 그때 그러지 말걸, 그때 그 말 하지 말걸, 그 선택을 하지 말걸 하는 식으로. 물론 과거의 선택 때문에 현재의 결과가 내 생각보다 안 좋아졌을 때는 후회라는 선택지를 고를 수도 있지만 저는 그것보다는 이 선택을 했을 때 내가 지금 얻을 수 있는 것에 대해 조금 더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최근에 무슨 일이 있었냐면요. 언니랑 제가 이 집으로 이사를 하고 나서 거실에 소파를 하나 두기로 했는데 안 그래도 좁은 거실에 소파를 놓으려니까 이, 삼 인 소파같이 좀 큰 건 못 놓겠고 일 인 소파를 사자. 그래서 손님이 오셨을 때 그 소파를 펴서 침대로도 쓸 수 있는 제품을 찾아보자 했는데 당근에 제가 원하는 제품이 올라온 거예요. 그래서 비교적 저렴한 가격에 데려와서 거실 한켠에 자리를 차지하고 있는데요. 그 소파를 산 지 거의 삼, 사 개월 정도가 됐는데 아직 한 번도 침대로 사용한 적은 없어요. 근데 어느 날 언니가 저한테 이렇게 묻는 거예요. 너 그거 산 거 후회해? 왜냐면 그 소파가 일단 일 인 소파이다 보니까 그렇게 넓지도 않아서 일단 누울 수가 없고 펴려면 또 커버를 벗겨내야 되는데 그게 귀찮아서 눕고 싶을 때는 그냥 침대에 눕거든요. 근데 확실히 제가 기대했던 것보다는 소파 활용이 그렇게 많지는 않은데 생각해보니까 그걸 만약에 안 샀으면 계속 생각이 났을 것 같은 거예요. 아, 소파 있었으면 좋겠는데 손님 오시면 바닥에 재울 수는 없고 어떻게 하나 이러면서 계속 당근마켓 찾아보고 언니한테 살까 말까 살까 말까 의논하고 이렇게 하면서 버려졌을 시간과 에너지들이 꽤 많았을 것 같은 거예요. 그리고 원래 그 소파를 제 값을 주고 사려면 제 기억엔 한 이십만 원 중반대였거든요. 그런데 저는 총 합해서 거의 새 것과 다름없는 상태의 소파를 한 팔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어요. 그러니까 굉장히 저렴한 가격에 산 거죠. 이 모든 것을 다 생각해 봤을 때 후회할 게 사실 없는 거예요. 그래서 저의 결론은 소파를 산 걸 후회하지 않는다였습니다. 또 하나의 예를 들자면 저랑 언니랑 이 년 전에 둘 다 퇴사를 하고 두 달 동안 유럽 여행을 다녀온 적이 있어요. 그때 일 인당 거의 천백만 원에서 천이백만 원 정도의 돈을 썼는데 제가 생각하기엔 나름 알뜰까진 아니더라도 괜찮은 값을 치렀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근데 그때 당시에는 귀국을 하고 긴 텀을 두지 않고 바로 일을 시작을 할 생각이었어요. 그런데 우리의 삶이 늘 그렇듯 제가 생각한 방향대로는 흘러가지 않았고 여행을 갔을 그 당시에는 아, 내가 이 정도 쓸 거고 이 정도 남겨뒀으니 어느 정도는 내가 먹고 살 수 있겠다라는 계획이 있었는데 이게 완전히 틀어져 버리니까 그냥 저 한 명 먹여 살리는 삶인데도 불구하고 이게 경제난이 느껴지는 거예요. 근데 그랬을 때 한 번쯤 아, 내가 그때 여행을 안 갔던 돈으로 몇 달 더 생활비를 썼으면 지금 이렇게까지 돈에 대한 고민을 하지 않았을 텐데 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긴 한데 저는 그런 후회는 들지 않더라고요. 왜냐면 만약에 또 그 여행을 가지 않았더라면 내가 이십 대 때 젊을 때 유럽 여행 길게 한번 다녀올 걸 또 언제 그렇게 오래 맘 놓고 쉬어보나 하면서 내가 이루지 못했던 경험에 대해 미련을 되게 많이 가지고 살았을 것 같아요. 그랬으면 정말 후회를 했, 했겠죠? 저는 아직도 이 년 전에 다녀온 그 여행에 대해서 언니랑 이야기를 하고 그때 썼던 블로그 일기를 보면서 아, 이때 참 좋았지, 또 가고 싶다, 다녀오길 너무 잘했다 이런 생각들을 종종 아직도 하거든요. 그때 여행을 다녀온 기억으로 지금까지 사는 기분? 이게 마냥 긍정적인 사고라고만 생각하기보다 그때 나의 선택을 지금의 내가 어떻게 바라봐 주냐의 문제인 것 같아요. 긍정적으로만 생각하면 다 되는 거 아니야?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내가 무엇인가를 선택했을 때는 이 선택지 외에 다른 것들을 포기하게 되는 삶을 사는 거잖아요. 그렇다면 이 선택을 한 나에게 힘을 실어주고 싶은 거죠. 어차피 시간을 되돌릴 수 없고 그 선택을 한 과거의 사실은 이미 남아있으니 내가 그걸 하지 않았더라면 늦게라도 해볼 걸 하는 그런 미련을 가질 수 있지 않아서 저는 제가 했던 모든 선택이 다 베스트라고 생각을 해요. 안 해봤다면 더 후회하지 않았을까? 내가 이 소파를 사지 않았더라면, 여행을 가지 않았더라면, 인생에 한 번쯤 나만의 유튜브 채널을 만들고 거기 영상을 올려보는 경험을 하지 않았더라면, 내가 정말 하고 싶고 원하는 일은 지금 하지 않아도 몇 년 뒤에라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 그러면 그냥 그 후회가 몇 년 뒤로 미뤄지는 것 뿐이죠. 그렇기 때문에 틀린 선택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후회할까봐 하지 않고 그거를 자꾸 뒤돌아보면서 과거에 마음을 둘 바에야 그냥 저지르고 하고 후회하더라도 그 선택지에 대한 미련은 없이 살아갈 수 있지 않을까라는 게 저의 생각입니다. 그냥 모든 선택은 내가 뭘 더 좋아하는지 싫어하는지 나에 대해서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사실 후회할 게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. 제가 만약에 유튜브를 하고 영상을 찍어 올리고 아무 반응이 없는 거에 대해서 굉장히 상처를 받았다면 진작에 그만뒀겠죠. 제가 한창 진로 방황을 하고 있을 때 공동구매 중개 일을 시작한 적이 있었어요. 정말 반짝 잠깐 하고 그만두기는 했는데 좋은 물건을 파는 업체를 찾고 그 물건을 팔아줄 인플루언서를 찾아서 내가 그 사이 중개 역할을 해주는 거였어요. 말 그대로 약간 영업 쪽에 가깝다고 하면 가까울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큰 시간을 투자한 것도 아니었어요. 그런데 아, 정말 못하겠는 거예요. 이 일이 너무 나랑 안 맞는 게 막 이 단전에서부터 느껴지고 내 온몸의 세포가 그 일을 거부하는 느낌? 근데 그 일을 하려고 제가 교육비도 한 팔십만 원인가 냈어요. 이게 적은 돈이 아닌데도 불구하고 아, 이건 너무 나랑 안 맞고 그냥 앞으로 내 진로 고민에 있어서 영업이나 마케팅 이쪽 일은 제외를 하고 고민을 해도 되겠다 이 정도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러다 보니 그 돈이 아까운 게 아니라 오히려 나의 선택지를 줄여주는 비용으로 쓰였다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.
이런 식으로 나에게 맞는 게 뭔지 맞지 않는 게 뭔지 더 알아가는 과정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모든 경험이 쓸모없지는 않지 않을까라고 조심스레 말씀을 드려봅니다. 여행을 가도 책을 읽어도 뭔가 공연을 보거나 사람을 만나도 어 이거 나랑 잘 맞네 싶으면 그때서부터 좀 더 시간과 에너지를 써서 내가 좋아하는 일에 파일을 좀 더 확장시킬 수 있겠죠. 그러면서 느낀 또 한 가지는 남의 경험에만 기댈 게 아니라 내가 직접 경험해보고 알 수 있는 것들이 있구나라는 겁니다. 저도 그 공동구매를 시작한 이유가 유튜브에서 이 부수입으로 막 월 몇천을 벌었다는 거예요. 이걸로 뭐 노후 준비를 했어요. 이거 자금 대출을 갚았어요. 이런 식의 후기가 막 쏟아지니까 이게 정말 무조건 좋은 건 줄 알고 나에게도 맞을 줄 알고 시작을 한 거죠. 그런데 결과는 전혀 그 반대였고, 만약 제가 그걸 또 돈이 아깝거나 혹은 두려워서 해보지 않았다면 지금 그걸 하지 않았을까요? <laughs> 야, 이거 돈이 된대. 이거 그때 내가 몇 년 전에 시도 못 해봤던 건데 지금이라도 해봐야겠다 하고 그냥 또 똑같이 아, 안 맞구나 이런 판단을 내렸을 것 같아요. 저는 그저 그 생각을 몇 년 전 빨리 경험한 것 뿐이죠. 한 해를 마무리하면서 여기저기서 일 년을 돌아보고 회고를 해보고 모임이 많은데 그 모든 일들이 후회로만 남지 않았으면 하는 마음에 오늘 영상을 찍게 됐고요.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가 그때 왜 그랬지 하면서 막 이마 빡빡 치고 싶으신 일들이 있다면 그때 나한텐 그게 최선이었다라고 생각하고 지금의 내가 그때의 나를 좀 응원해주고 보듬어주는 시간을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제가 준비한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. 다음에 또 할 말이 있을 때 카메라를 켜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